안녕하세요. 30대 직장인 마른인간 특입니다. 이 세상의 마른 인간들은 들어봤을 겁니다.
참영 다리 부러질 듯.
바람 불면 날아가겠다.
내 뱃살 좀 가라.
뭐 이런 소리 들으시며 살아오신 분들 같이 공감해 보실까요? 뭐 여튼간에 이 인간을 소개하자면 정말 귀차니즘의 인간화, 게으름 최고봉의 인간입니다. 누워있는 걸 가장 잘하는 인간이고요. 움직이는 걸 싫어해요. 마치 부활을 기다리는 번데기처럼요. 그래서 주말만 되면 누워있는데,
아니 근데 그건 오히려 반대 아니야? 살 안찌는 사람 특이라며.
아니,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보시는 것이. 저는 주말만 되면 누워있습니다. 근데 이때 가장 귀찮은 일은 바로 먹는 일이에요. 누워있는데 일어나야 하잖아요. 뭘 먹기가 귀찮아요. 그렇게 버티면은 또 배는 고프거든요. 근데 먹고 싶은 게 딱히 안 떠오르고 남들 자주 온다는 음식 게시도 잘 안 와요. 먹는 건 귀찮고 그냥 진짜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배고파지면 먹는 편입니다.
니 몸이 니한테 욕 안 하나? 숨 쉬는 건 귀찮아서 어째시노?
그거야 저절로 쉬어지니까. 왜 세상에 아직 모든 영양소로 한 끼를 해결하는 알약이 안 나온 걸까? 이런 상상을 하며 배민을 켭니다. 아, 근데 메뉴가 너무 많아요. 뭘 먹어야 하나
아, 귀찮은데.
하면서 또 유튜브 쇼츠를 좀 봅니다.
A few minutes later.
이제 더 이상은 무리야.
드디어 침대에서 일어납니다. 오, 좀 어지러운데 머리에서 쥐가 납니다. 진짜 뭐라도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때서야 배민에서 부랴부랴 시키고 아주 늦게 점심 겸 저녁을 먹어봅니다. 이게 그날 유일한 한 끼예요. 근데 사실 이건 약속 없는 주말의 특이 일상이고요. 또 평일은 요거랑은 좀 많이 다릅니다. 요것보다는 훨씬 부지런해져요. 아무래도 출근 이슈가 있기 때문에.
혹시 한 끼도 먹고요라는 개소리는 아니지?
그럼 평일의 마른인간 일상은 어떠신지 궁금하신가요? 구독해주시고 다음 에피소드를 기다려주세요. 많은 이야기들을 가지고 달려오겠습니다. 안녕.